과연 이 선택은 옳은 결정이었나?
<laughs> 이전 영상에서 댓글들을 되게 많이 달아주셨어요. 지극히 제 개인적인 경험이고 주관적인 느낌을 공유하는 거지 어떤 직종이나 직무나 대표해서 하는 건 아니에요. 저는 임상심리사고 전문직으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 정규 공무원이더라도 특수직이고 일반 행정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모릅니다.
그래도 어쨌든 칠 급 공무원과 대기업 그 직원으로서 경험을 둘 다 하신 건 맞잖아요. 이런 경험을 하신 분들이 그리 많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인터뷰어가 돼서 궁금한 걸 여쭤볼 건데, 워라벨의 측면에서 봤을 때는 칠 급 공무원과 지금 대기업 어떤 장단이 있을까요? 칠 급 공무원, 대기업. 하나, 둘, 셋! 어디죠? 얘기해 주세요. <laughs> 이쪽 손이 뭔지 까먹었어요.
<laughs> 선생님이 얘기했잖아요. 칠급 공무원이요. 기업의 분위기는 실적 중심이 맞는 것 같아요. 기업의 이익을 가져다 줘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계속 적극성을 띠는 노력들과 새로운 태스크를 맡게 되는 일들이 공무원보다는 있었어요. 워라벨만 나는 무조건 중요하다. 안정적으로 직무를 맡게 되는 공무원 쪽이 좀 더 맞지 않으실까. 근데 이제 또 들어보면 뭐 야근 많은 힘드신 분들 너무 많으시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제 개인적인 경험이라는 거.
기업에서는 실적으로 나를 증명해야 되는 게 있으니까 압박감이나 부담은 더 클 것 같긴 해요. 그죠?
뭐 요즘에는 사람을 잘 안 자른다고는 하지만 기업에서도 못 자른다고는 하지만 신분이 보장되는 공무원보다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직장 내 복지. 하나, 둘, 셋. 아, 무승부예요.
네, 복지는 생각보다 제도 자체는 비슷해요.
음. 음.
그러니까 뭐 휴직 제도라든지 뭐 육아 휴직 관련된 거라든지 제도를 어느 정도 내가 눈치를 안 보고 자유롭게 쓸 수 있는가는 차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공무원은 그런 육아휴직이라든지 복지 제도를 사용하는 면에서 있어서 누구나 다 사용하는 분위기예요. 대기업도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바뀌어가고 있다고는 들었지만 그래도 좀 눈치가 보이고 뭔가의 미안함과 불안함을 갖고 사용해야 되는 느낌이랄까요? 이거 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 별로 눈치 안 보시는 분이면은 특별히 그 둘이 차이가 나진 않는다.
맞죠? 아까 무승부로 한 거는 그럼 공무원이 더 좋은 거 아니냐 하실 수 있지만 대기업은 복지제도가 좀 더 다양하고 예를 들어 복지 포인트 같은 경우도 훨씬 더 금액적으로 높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좋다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그리고 이제는 직장이 그냥 돈만 버는 것이 아니라 나를 발전시킬 수 있느냐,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느냐도 되게 중요한 요소로 보잖아요.
음. 네.
자기 개발에 있어서는 둘 중에 어디에 손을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하나, 둘, 셋.
자기 개발에 대한 실질적인 기회가 더 있다고 보지는 않아요. 개인이 갖게 되는 마인드와 태도가 달라지는 건 있더라고요. 안주하기가 어려운 느낌은 확실히 있어요. 어, 내 능력을 더 길러야겠다라는 마인드를 갖게 되고 교육을 좀 받을 수 있는 비용이 좀 지원되기도 하고요.
공무원 세계와 또 기업 세계는 조직 문화가 좀 다르지 않을까라는 조직, 시스템, 그런 문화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어느 쪽에 손을 들어주실까요? 하나, 둘, 셋.
조직 자체랑 맞지 않는 유형이다 하시면 공무원이든 대기업이든 힘드실 거예요. 저도 조직 자체랑 그렇게 맞는 사람은 어떤 사람으로 조직이 구성되어 있느냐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대기업이다라고 하더라도 꽉 막혀 있고 위계질서 너무 강하고 이렇게 꼰대 분위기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좀 더 변화에 융통적이고 어떤 변화가 이루어지는 속도가 빠른 거는 기업이 아닐까 생각을 했어요.
대기업이냐 공무원이냐에 따른 차이보다는 거기 누가 원래 있었느냐.
있느냐, 그리고 바뀔 가능성이 있느냐, 또는 새로운 사람들이 오- 들어올 가능성이 있느냐가 중요한데, 국가직일 경우 순환해서 변화 가능성이 있는데 지방직이나 이렇게 한 곳에 머물러야 되시는 분들은 그런 면에서 더 답답함을 느끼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지니쌤이 전에 직업을 고를 때는 무조건 돈을 봐야 된다고 했잖아요.
어, 제가요? <laughs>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그 연봉 측면에서는 어, 야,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직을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어, 일단 연봉 측면에서의 그 승자는 누구일지.
음. 일단은 이거예요. 야근 수당 이런 거 없이 정말 퓨어한 공무원 월급을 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그런 걸 비교했을 때는 한 월 세후 금액으로 일 점 오 배 정도가 차이가 나고, 연으로 받는 연봉으로 쳤을 때 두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것들을 다 고려했을 때 전체 만족도에 있어서는 어느 쪽에 손을 들어주고 싶으신지.
음. 제 선택에 대해서 후회를 하지 않는 게 더 저로서도 위협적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이렇게라고 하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제 라이프 스타일과 직업에서 얻고자 하는 부분들, 원하는 직무를 할 수 있는 환경, 뭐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는 이게 지금은 만족도가 조금 더 높고요. 뭐 예를 들어 한 오십 대 중반 됐을 때는 뭐 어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계속 팔로우를 해드릴게요.
<laughs> 아, 오십 대 중반까지?
<laughs>
하, 근데 선생님이 약간 그건 있었어요.
뭐요?
좀 조심스럽게 너무 얘기했어요.
어, 그래요?
네, 너무 조심스럽긴 했어요.
어...
왜냐면 이제 어느 쪽에 심기도 거스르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느껴졌어요. 왜냐면 이게 또 많이 보실 거니까.
어. 근데 그게 맞는 마음이에요. 저도 사실 이 장단점이 너무 뚜렷하고 제가 어느 정도는 안정추구형인 사람이 또 있고 해서 뭐 어느 한쪽에 기울지가 않는 부분이 많아요.
음.
근데 이미 선택은 했고 그 선택에 대해서 후회하고 싶진 않고 지금의 최선을 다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조금 기울어진 것 뿐이지.
음. 그러면 저번에도 이런 거 하긴 했었는데 그 이 기로에서 고민하시는 분들 있을 거잖아요.
음. 네.
예를 들어서 아직 직업은 없고 대기업에 도전을 할지 공무원에 도전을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지니쌤처럼 지금 공무원직에 있지만 대기업으로의 이직을 희망하시는 분들이나 반대로 대기업에 있지만 공무원직을 좀 고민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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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그런 분들에게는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으세요?
<laughs> 너무 제가 무슨
<laughs> 아니 그래도 이게 만약에 아는 사람이 어, 아는 친한 동생이 아, 언...
음. 아, 친한 동생. 그러니까 저는 이제 기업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상담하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기업을 다니시는 분들의 고충에 대해서 많이 듣고 공무원 분들하고도 얘기를 많이 나눠봤기 때문에 공무원으로서 가지는 고충도 많이 들었어요. 직장은 안정적이고 돈도 어느 정도 따박따박 들어오는 일을 하고 있지만 내 인생에서의 가치와 의미를 직업에서 찾기가 또 힘들고 내가 여기를 나갔을 때 어떤 일을 어, 할 수 있을지 모르겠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회사를 그냥 다니신다던가 가정에 대한 책임감과 의무감으로만 직장에 대한 의미를 두신다거나 그런 고충들이 특히 공무원이나 대기업이나 마찬가지였어요. 어, 어느 조직을 가나 내가 왜 이 조직에 있는지에 대한 의미를 갖기 위해서는 나만의 커리어 패스, 그러니까 내가 왜 여기에 있는지에 대한 이유를 어느 정도는 나 스스로 갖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없이 그냥 누군가가 공무원이 좋대, 뭐 연금이 나온대 라서 선택을 하면 끊임없이 어떤 고뇌가 계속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대기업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아, 내가 왜 여기 이 기업에 취직하는지에 대한 내 인생에 대한 생각 없이 간다면 그냥 돈만 많이 주고 대기업이니까 가는 거야, 복지 좋잖아 하고 가버리면은 힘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인생을 쭉 봤을 때 이 단계가 지금 나한테 어떤 점 때문에 필요한 거고 그래서 내가 여기 왜 있는지 이런 목적의식이 좀 더 분명해야 된다는 얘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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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결국에 우리가 공허해지고 자꾸 행복해지지 않는 건
음. 직장이 목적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느 정도는 수단이거든요. 내 삶을 위한 기반과 도구로 생각했을 때 이 도구, 이 수단을 내가 지금 왜 필요하고 어떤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만 좀 명확해지면은 고통받지 않으실 수 있지 않을까. 어디든 이상적인 직장 없고 힘든 게 있는데 이걸 내가 왜 버텨내고 이 과정을 왜 하고 있는지에 대한 확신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의 믿음을 갖고 계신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저도 도움을 되게 받는데요. 갑자기.
아, 그래요?
팔로워 기대되시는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